엔씨 다이노스 유니폼을 입은 양의지가 새로운 팀에서 새로운 팬들을 만나 이천십구 시즌을 준비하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경남 창원시 마산에 있는 호텔 사보이에서 양의지의 엔씨 입단식이 진행됐습니다. 에프에이 시장에서 가장 주목을 받았던 양의지는 이동욱 감독, 손시헌 등 새로운 동료들의 많은 축하를 받고 미디어 관계자들의 관심 속에서 새 출발을 하는 각오를 이야기했습니다.
뭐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엔씨를 선택하게 됐고 또 제 나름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선택한 게 된 것 같아서 또 여기 엔씨 다이노스에 와서도 마찬가지로 팀 우승을 위해서 시즌부터 준비할 것이고 뭐 제 목표는 뭐 백사십사 경기 이제 팀 동료와 감독님과 함께 해가지고 끝까지 시즌을 잘 마무리해가지고 어 끝에 마무리 때 항상 전체 다 웃을 수 있는 한 해로 만드는 게 제 목표인 것 같습니다. 네.
양의지는 두산을 떠나면서 에프에이 역대 포수 최고 대우를 받았습니다. 국내 최고 포수로 평가받는 만큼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죠. 양의지는 안방 강화가 절실한 엔씨에 꼭 필요했던 선수였습니다. 이동욱 감독도 양의지에게 거는 기대가 있습니다. 양의지의 입단식에 함께 참석한 이동욱 감독은 기쁜 마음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입단이 어, 사인을 했다고 이야기 들었을 때, 아, 이제 어, 우리나라 최고의 포수와 함께 할 수 있다는 자체가 너무 기뻤고, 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홈런 타점, 뭐 마-, 홈런 많이 쳤으면 좋겠고요. 타점도 많이 올렸으면 좋겠지만 무엇보다 제가 생각하는 아까 양의지 선수 말했듯이 어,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 팀과 함께 같이 백사십사 경기를 마치는 게 저는 더 큰, 어, 양의지 선수에게 부탁하고 싶은 바람이고요. 타율이나 홈런 부분들은 어, 제가 볼 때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오면 그 숫자에 대해서는 충분히 양의지 선수가 해온 게 있기 때문에 그 에버리지는 충분히, 어, 할 수 있는 그 선수이기 때문에 첫 번째도 건강이고 두 번째도 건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난해 실망스러운 성적으로 시즌을 마친 엔씨는 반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다시 포스트 시즌 진출을 목표로 하면서 국내 최고 포수로 평가받는 양의지와 다가오는 이천십구 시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